넘쳐서 나오는 게 방전, 그 뒤에 발화. 그래서 보기 중에 답은 이 번 되는 문제입니다. 자, 팔 번에 영 도씨 일 에이티엠 표준 상태죠. 부탄 일 몰을 완전 연소하기 위해서 필요한 산소의 몰수합니다. 그러면 부탄의 완전 연소 반응식이 필요한 거고요. 그럼 씨 포 에이치 텐 플러스 오 투 하게 되면 씨오 투 플러스 에이치 투 오라는 걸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요. 그 플러스 Q가 될 거고, 씨 포니까 요거 앞에 사 붙는다고 했죠. 그죠? 그리고 에이치 텐이니까 오가 붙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오 투예요. 근데 여기에 사, 오 투로 오가 여덟 개가 있고 오, 오로 오가 다섯 개가 있으니까 오가 열세 개가 존재합니다. 그럼 따라서 여기 이분의 십삼이 되죠. 그럼 바로 나와요. 이게 일 몰일 때 몇 몰? 육 점 오 몰이 필요하다. 문제 묻는 것도 뭐예요? 부탄 일 몰일 때 산소가 몇 몰 필요하냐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보기 중 답은 육 점 오 몰 되는 문제입니다. 자, 구 번 문제. 다음 중 연소시 아황산가스. 뭐죠? 황입니다. 황. 예, 답은 이 번. 유황 또는 황이라고 해요. 그럼 이 황이 완전 연소됐을 때 제가 뭐라고 했고요? 아황산가스. 불완전 연소 시에는 황화수소. 예, 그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. 자, 십 번에 어, 피에이치 구. 근데 물이죠, 물. 물을 보호액으로 하는 게 뭐다? 황린. 보기 답은 사 번. 그리고 한 개 더 있죠? 이황화 탄소도 있습니다. 물을 보호액으로 하는 거. 자, 십일 번에 아세틸렌을 저장하는 건 뭐에 적셔서? 아세톤에 희석 보관합니다. 보관액을, 보호액을 공부하시는 거예요. 아세틸렌 보호는 어디 한다고요? 아세톤 기억하셔야 됩니다. 다음 삼 번. 자, 십이 번 문제. 연소의 사 대 요소는 뭐죠? 가산점 연 말하죠. 그죠? 보기 중에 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. 가열물, 열, 산소, 연쇄 반응. 예. 자, 십삼 번에 폭갱의 전파 속도는 얼마였다? 천에서 삼천오백 미터 per sec. 폭연은 보기 일 번 영 점 일에서 십 정도라고 하고요. 폭갱은 천에서 삼천오백 미터 per sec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. 삼 번. 자, 십사 번에 휘발유의 인화점은 원래 이제 교재에 보면 영하 이십에서부터 영하 사십삼이라고 돼 있어요. 휘발유의 인화점 설명할 때 보면 시중의 일반 서적들도 마이너스 이십에서부터 마이너스 사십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딱 마이너스 사십삼을 딱 고정하지 않아요. 근데 보기상에서 답을 찾자고 하면은 뭘 해야 된다? 마이너스 십팔은 아닐 거잖아요. 그죠? 네, 보기 중 답은 이 번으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. 근데 마이너스 사십삼 되면 뭐 특수인화물에 포함될 정도여서 사실은 일석이조인데 인화점은 그렇다라는 거고요.
그 다음 십오 번 문제입니다. 연기에 의한 감광계수가 영 점 일 씨에스죠. 가시거리 이삼십 미터. 요때 뭐가 동작? 연기 감지기가 작동한 농도다. 답 이 번 되는 문제고요. 십육 번에 분진 폭발 위험성이 가장 낮은 거 삼 번. 팽창질석, 팽창진주암 되겠죠. 그죠? 음. 자, 십칠 번에 다음 중 가해물 제거를 통한 소화방법과 무관한 것은 하는 문제인데 뭐 답 바로 나오죠. 그죠? 답이 삼 번. 전기실 화재 시 아이지 오사일을 뿌리는 건 질식소화입니다. 질식소화. 십팔 번 문제. 에이비씨급 화재 적응성 있는 거 삼 종. 답이 일 번. 인산암모늄. 예. 자, 십구 번에 액화가스, 뭐 누설로 부유, 확산된 액화가스가 착화원과 접촉하여 액화가스가 공기 중으로 확산, 폭발하는 현상은 돼 있는데, 자, 보기에서 답을 찾자고 하면은 블레비가 맞아요. 그런데 사실 이 문제는 조금 잘못된 문제인데 한번 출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일 번에 블랩이라고 답이 된 문제긴 한데 실제로 정확한 거는 유브이씨입니다. 요, 요 문제의 뜻은 유브이씨. 이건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되는데 만약에 혹여나 보기상에 유브이씨가 나오면 요게 답이 돼야 돼요. 이 문제는. 왜 그러냐면 일단은 탱크가 뭐가 됐어요? 누설이 됐죠. 누설된 게 뭐 하고 있어요? 부유하고 확산되는 가스가 있는 거죠. 그게 가스가 착화원과 뭐 했다고요? 접촉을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폭발했다고. 그럼 이거는 Unconfined Vapor Cloud Explosion이라고 해서 뭐 한 거라고요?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증기운 폭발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론 수업 중에 브이씨 설명드리고 유브이씨 설명을 드렸는데 브이씨라고 하는 개념은